교과서에 충실한 교과토의 여디디야의 교충 교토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12과 영원토록 여호와를 경배함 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교과서와 성경책을 미리 준비해 주시면 좋겠고요. 교과서 연구 범위를 보겠습니다. 시편 134편, 이사야 42편 10절에서 12절, 계시록 14장 3절, 시편 15편, 101편 1절에서 3절, 96편, 계시록 14장 6절에서 12절, 요한복음 4장 23절, 24절 말씀입니다. 연구 범위 성경책 본문을 꼭 펴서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억절입니다. 내가 평생토록 여호와께 노래하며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시편 104편 33절 말씀입니다. 기억절 노래 들으시고 이어서 말씀 연구를 진행하겠습니다.
일기 12과. 내가 평생토록 여호와께 노래하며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시편 104편 33절.
내가 평생토록 여호와께 노래하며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시편 104편 33절.
3월 17일 일요일입니다. 제목은 성소에서 너희 손을 들고입니다. 자, 교과서 질문을 볼게요. 시편 134편을 읽어보라. 여기서 예배는 어디에서 드려지는가? 주님을 예배한 결과는 무엇인가? 답이 무엇입니까? 네, 바로 성전에서 예배를 드렸고요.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주시는 복을 받는 게 예배의 결과입니다.
밑에 있는 두 번째 질문입니다. 시편 18편 1절, 36편 1절, 113편 1절, 134편 1, 2절, 135편 1절, 2절 읽어보라. 이 시편은 예배자들을 어떻게 그리고 있는가? 다 읽어보시면 답을 적을 수 있습니다. 네, 정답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두려워하며 그 이름을 찬양하고 손을 들고 송축하며 하나님의 집 성전 뜰에 서서 찬양했습니다. 공식적인 예배는 성전에서 합니다. 예배에는 첫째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과 자세가 필요하죠. 세상에서 신분이 높은 사람 앞에 갈 때도 마음가짐과 옷차림, 외모를 단정하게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정신으로 성전에 나가서 찬양하고 기도하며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들이 마땅히 갖춰야 할 자세를 생각해야 합니다. 오늘날 예배에 임하는 우리들의 모습은 전혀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이 아닌 것 같습니다. 복장부터 그냥 평소에 입던 평상복 차림으로 오는 신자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부모님 생신이나 환갑년에 참석할 때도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옷을 갖추어 입고 절을 하죠. 지금 예배당은 옛 이스라엘의 성전은 아니지만 예배하는 장소입니다. 거기서 하나님께서 받으시기에 합당한 모습과 차림으로 예배하는 것이 성도들의 마땅한 자세입니다. 예수님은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고 말씀하셨죠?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는 말은 예배에는 장소보다 예배하는 사람이 핵심이라는 겁니다. 즉, 예배하는 사람은 인격이 예배적이어야 합니다. 영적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진리로 평소에 말씀을 읽고 마음에 새기는 사람, 진리로 무장되고 말씀으로 충만하고 그리고 성령으로 동행한 사람들이 진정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 모두가 이러한 예배에 진실된 하늘의 백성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일요일 <clears throat> 예능신의 권면입니다. 큰 구원을 이루신 여호와를 찬양하라. 우리의 영혼을 죄의 속박에서 벗어나게 하심으로써 하나님께서는 히브리 사람들이 홍해에서 얻은 구원보다 더 큰 구원을 우리를 위하여 이룩하셨다. 우리는 히브리 백성들 같이 마음과 뜻과 목소리를 다하여 인생에게 행하신 그분의 기이한 일을 인하여 여호와를 찬양해야 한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늘 생각하며 그분의 작은 선물에도 무관심하지 않는 사람들은 기쁨의 띠를 띠고 마음으로 여호와를 찬양할 것이다. 부조와 선지자 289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3월 18일 월요일입니다. 제목은 새 노래로 여호와를 찬양하라. 자, 교과서 질문해 보시면 시편 33편 3절, 40편 3절, 96편 1절, 98편 1절, 144편 9절, 149편 1절을 읽어보라. 이 구절들의 공통적인 주제는 무엇인가? 다 읽어보시면 답을 적을 수 있습니다. 간단하죠? 네, 맞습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여 찬양하라는 것이 공통적인 주제입니다. 밑에 있는 질문입니다. 이사야 42장 10절에서 12절, 요한계시록 5장 9절, 14장 3절을 읽어보라. 이 구절을 통해 새 노래에 대해 무엇을 알 수 있는가? 정답은 무엇입니까? 네, 새 노래는 예수님께서 인간을 구원하신 구원의 노래입니다. 즉, 구원받은 사람이 아니면 배울 수 없는 노래입니다. 왜요? 경험의 노래이기 때문이죠. 애굽에서 구원받아 홍해를 건너서 구원이 확실하게 되었을 때 모세는 노래를 구원받은 이스라엘이 부르도록 가르쳤죠. 그것은 유리바닷가에서 구원받은 모든 성도들이 부를 모세의 노래요, 어린 양의 노래입니다. 이 노래는 구원의 노래인데요. 구원받은 사람만이 부를 수 있는 특별한 노래입니다. 예수님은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찾으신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영과 진리는 개역 성경에는 신령과 진정이라고 번역되어 있죠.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 사마리아 여자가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이 예배에 대하여 말할 때 예배 장소를 중요하게 가르치는 것을 말했을 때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는 장소, 어떠한 전에서 예배하는 자가 어떤 자여야 하는지를 가르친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들은 영적인 존재가 되어서 진리를 거슬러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인격이 된 자들이라는 겁니다. 즉, 구원받았다는 것이죠. 구원받았다는 것의 증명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한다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예배하는 자는 거듭나서 영적인 존재가 되어야 하고 그의 삶은 오직 진리를 생활하는 인격이 되어야 한다고 가르치는 겁니다. 우리가 예배하러 예배당에 앉았을 때 자신을 잘 살피고 이런 경험에 이르도록 간구하고 아직 그렇게 못했으면 그렇게 되도록 성령님의 강한 역사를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진정으로 예배의 인격이 되도록 복을 달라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월요일 예내신의 권면입니다. 찬양의 새 노래를 들을 수 있다면 주님께서는 저들에게 선한 감동을 주사 든든하게 하시며 저들 자신을 주님께 전적으로 바치기를 바란다. 아, 나는 얼마나 간절히 영혼들이 회개하는 것을 보며 저들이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찬양하는 노래를 듣기 원했는가? 가르포분기별 1권 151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3월 19일 화요일입니다. 제목은 주여 누가 주의 장막에 거하리이까? 자, 교과서 질문해 보시면 시편 15편을 읽어보라. 하나님 앞에 경배드리기 합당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읽어보시면 답을 적을 수 있습니다. 답이 무엇입니까? 온전히 거듭나서 하나님의 법도대로 생활하는 사람입니다. 밑에 있는 질문입니다. 시편 24편 3절에서 6절, 101편 1절에서 3절을 읽어보라. 거룩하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여러분, 정답이 무엇입니까? 네, 믿음으로 말미암은 온전한, 즉 도덕적 삶이 확실한 자들, 이것이 바로 거룩한 자들인 겁니다.
시편 15편이나 101편의 내용은 사람이 진정으로 회개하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들에게 영적 생명의 생리현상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즉, 사람이 자기 노력이기 전에 이미 그에게 있는 예수님의 생명이 생활하는 모습이 바로 시편 15편과 101편의 내용입니다. 생명은 삶을 낳습니다. 죽은 자는 절대로 스스로 움직일 수 없죠. 그러나 살아있는 자는 그를 살게 하는 생명이 그를 움직이게 합니다. 생명이 작용하는 원리를 생리라고 합니다. 즉 생리현상이란 생명이 작용하는 원리를 뜻하는 말이죠. 우리 육체의 생명도 생활하는 원리가 있어요. 숨을 쉬고 먹고 마시고 생활하는 것이죠. 다 생명이 하는 것입니다. 그처럼 영의 생명, 곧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영원한 생명도 생리가 있습니다. 이 생명에 나타나는 생활 원리는 사랑이고요. 성경은 하나님의 생명의 본성이 사랑이라고 가르칩니다. 즉 사랑하지 않는 자는 사망에 머문 자라고 했습니다. 요한일서 3장 14절 우리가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 알거니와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거하느니라. 하나님의 산에, 즉 거룩한 그 도성에 들어가서 살 수 있는 사람은 거듭난 사람이고 그의 삶이 거듭난 생명의 생활 원리를 따라 이루어지는 사람입니다. 시편이 기록한 것은 이런 사람에 대한 것입니다. 성경이 도덕적 삶이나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에 대하여 말할 때는 다 이러한 상태, 즉 구원받은 거듭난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이 지켜지는 것은 그것이 영적 생명의 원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이 자연스럽게 순종될 수 있도록, 지켜질 수 있도록 매일 매순간 성령으로 거듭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화요일 예는신의 권면입니다. 계명을 지킨다고 공언하는 자들의 죄, 인간에게 주어진 기별 중에서 가장 엄숙한 것이 이 백성에게 위탁되었다. 그리고 그들이 그것에 의해 거룩하게 된다면 강한 영향력을 가질 수 있다. 그들은 하나님의 모든 계명을 지키며 영원한 진리의 고상한 토대 위에 서 있다고 공언한다. 그러므로 그들이 죄를 지으면, 그들이 음란과 간음을 행하면 그 죄악은 내가 그 이름을 언급한 하나님의 법이 구속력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의 죄보다 10배나 더 중하다. 교회 증언 2권 450페이지, 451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3월 20일 수요일입니다. 제목은 열방 중에 주의 영광을 선포하라. 자, 교과 질문입니다. 시편 96편을 읽어보라. 이 시편에는 예배의 어떤 다양한 측면이 언급되어 있는가? 다 읽어보시면 답을 적을 수 있습니다. 네, 여호와께 노래하고 그의 이름을 송축하며 그의 선하심과 위대하심을 선포하고 예물을 들고 궁정에 들어가는 것, 만민 가운데 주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복음이 거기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신약성경은 예배의 두 가지의 사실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요한복음 4장 23, 24절, 바로 영과 진리로 예배해라. 로마서 12장 1절 2절, 우리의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라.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사실을 찾을 수 있겠지만 이 두 구절은 예배의 원리를 선명하게 설명합니다. 요한복음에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고 할 때 그 예배는 프로스퀴네오라는 헬라어입니다. 이것은 예배하는 사람의 인격에 관한 말씀인데요. 또 헬라어는 손에 입을 맞춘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즉 절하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자세히 설명하면 머리를 숙이다, 경외함으로 절하다, 손에 입을 맞추라라는 데서 나온 말입니다. 즉 이 말은 예의를 갖추어서 공경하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러므로 예식, 예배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 공중 예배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 예배에 참석한 사람들은 영이 되고 진리로 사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런데 로마서 12장 1절 2절에는 우리가 드릴 영적 예배가 바로 라트레이아인데요. 이건 1차적으로는 제사 예배를 말합니다. 그러나 영어 번역대로 하면 이거는 그냥 서비스, 봉사라는 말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것은 성도들의 생활이 예배가 되어야 한다는 뜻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즉, 한 주 동안 생활 예배로 주님께 영광을 돌린 사람들이 공동체 예배에 참석하여 영과 진리로 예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즉, 평소의 삶에 예배가 준비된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 공적 예배에도 진정으로 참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바로 시편 96편에 있음을 여러분 잘 정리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수요일 예능신의 권면입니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심으로 그 집회에 은혜를 주시고 인간의 입술로 선포된 그분의 진리에 능력을 주시도록 간구해야 한다. 하나님의 집에서 예배드리는 자들의 생기 없는 태도는 목회가 더 좋은 성과를 거두지 못하는 큰 이유이다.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서 분명하고 뚜렷한 음성으로 흘러나온 노래의 선율은 영혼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방법이다. 모든 예배는 마치 회중의 스승께서 볼 수 있게 임하신 것처럼 경외감과 엄숙함으로 진행되어야 한다. 교회 증언 5권 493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3월 21일 목요일입니다. 제목은 하나님께서 예배를 기뻐하지 않으실 때. 자, 교과서 질문을 보겠습니다. 시편 40편 6절에서 8절, 50편 7절에서 23절, 51편 16절에서 19절을 읽어보라. 이 구절들은 어떤 중요한 문제를 다루고 있는가? 하나님은 왜 당신이 규정하신 말씀대로 드린 제사를 기뻐하지 않으시는가? 조금 범위가 많지만 다 읽어보시고 답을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정답 무엇입니까? 네, 간단합니다. 말씀대로 생활하지 않으면서 제사하기 때문에 그 제사를 기뻐 받으시지 않는 겁니다. 자, 밑에 두 번째 질문입니다. 요한복음 4장 23절 24절을 읽어보라. 오늘 시편이 경고하고 있는 내용과 정확히 일치하는 어떤 내용을 예수님은 이 구절에서 말씀하고 계시는가? 무엇입니까? 네, 바로 예배하는 자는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4장 23절 24절의 내용은 수요일에 부가 설명에서 이미 설명드렸습니다. 오늘 교과는 예배는 인격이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여러분, 세천사의 기별은 예배 회복의 기별이기도 하죠. 창조주를 경배하라고 했는데요. 이 경배라는 말은 예배라는 말과 같고 프로스키네오입니다. 즉 예배에 창조하신 하나님을 빠뜨리면 예배가 되지 않는 겁니다. 그보다 더 요긴한 것은 예배하는 사람의 상태입니다. 예배자는 그 사람의 예배적 인격을 이루어야 한다는 가르침입니다. 예배적 인격을 이루는 것은 거듭나는 것입니다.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면 영이 됩니다.
요한복음 3장 6절이죠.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성령으로 난 것은 영이니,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거듭남을 가르치면서 하신 말씀이죠. 물과 성령으로 나면, 태어나면 성령으로 난 것은 영이라고 하신 그 말씀에 해당되는 겁니다. 바울도 같은 뜻을 말했습니다. 로마서 8장 9절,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즉 성령이 주장하는 사람은 육신에 있지 않고 영에 있습니다. 진정으로 거듭나면 예배적 인격이 됩니다. 성도들은 자기가 거듭났는지 매일 물으면서 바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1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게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바울은 날마다 죽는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날마다 부활하는 삶을 살았죠. 우리도 매일 자아가 죽고 예수님 안에서 거듭난 존재로 매일 부활하는 경험이 믿음의 삶이 되도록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목요일 예의신의 권면입니다. 하나님이 받지 않으실 예배, 품성 개발이 등한시되고 심령의 단장이 결핍되고 신앙의 단순성을 잊어버리게 될 때 자만심과 모양내기를 좋아하는 마음은 굉장한 예배당 건물과 화려한 장식과 장엄한 의식을 요구하게 된다. 이 모든 일에서 하나님께서는 존경을 받지 못하신다. 하나님께서는 의식과 허식과 과시로 이루어진 유행적 종교를 받지 않으신다. 그 같은 예배는 하늘 사자들의 응답을 받지 못한다. 실물교훈 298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자, 오늘은 제12과 영원토록 여호와를 경배함이라는 제목을 함께 말씀 연구를 하였는데요. 여러분, 진정한 예배의 조건, 경배하는 모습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잘 정리해 주시고 마음에 새기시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연구 범위, 성경책 본문을 여러 번 읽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본문 많이 읽으시고요. 기억절도 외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영원토록 진심과 진리로 여호와를 경배하자는 것이죠. 성전에 함께 모여서 십자가를 의지하여 예배하자라는 겁니다. 새로운 발견, 다시 한번 감격하고 새 경험에 그 새 노래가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삶이 변하면 예배가 변하겠죠. 세계 만민이 창조주를 참되게 예배하도록 전도합시다. 주께서 기뻐하시는 예배, 진심과 진리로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다음 주는 벌써 13과입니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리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연구를 진행하겠습니다. 다음 주까지 건강하시고요. 기도하고 오늘 공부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주님의 성소에 나아갈 수 있는 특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죄 가운데 있는 부족한 종이 어떻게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은혜의 문을 여시고 우리를 받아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주의 성전에서 두 손 높이 들고 찬양하게 하옵소서. 나의 생애를 주관하시는 주님의 권세를 날마다 새롭게 경험하기 원합니다. 주님 앞에 자신을 겸손히 드릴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구원의 역사를 생생하게 경험하는 살아있는 믿음으로 매일 새롭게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게 하옵소서. 때로 주님 앞에 나가는 일이 고되게 여겨지기도 하지만 그것이 가장 아름답고 복된 일인 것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나가는 진정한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고 자신을 주님 앞에 드려 주의 복을 나누는 통로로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은 더 잘 알아 합당하게 경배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영광 앞에서 우리의 기도와 예배는 때때로 얼마나 부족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함께 하시고 예배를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최고의 것으로 주님께 드리기 원합니다. 때로 주님께 경배하면서도 왜 이렇게 주님과 멀어져 있는 것 같은지 모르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려고 하오니 우리의 형식적인 예배를 용서하시고 참된 경배와 마음의 찬양이 있도록 도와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